지드래곤이 삐딱하게 뮤직비디오를 찍었던 이곳이 바로 영국의 브릭레인, 예술가들의 거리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거리 곳곳엔 이곳 길거리 예술가들이 그려놓은 수많은 벽화와 그래피티가 즐비하죠. 그런데 이곳에 이 멋진 그래피티가 그려져 있어야 될 이 자리에 뜬금없이 중국어가 발견이 됩니다. 이건 사진만 보면 딱 중국의 길거리 사진입니다. 또 이 짓을 한 게 영국에 유학 중인 중국 유학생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중국어 의미가 중국 사회주의 핵심 가치관을 중국어 스물네 글자 총 열두 단어를 써놓은 겁니다. 국가적 가치관으로 부강민주, 문명, 조화, 사회적 가치관으로 자유평등, 공정, 법치, 개인적 가치관으로 애국, 직업정신, 성실, 신용, 우호, 뭐 아주 좀 있어 보이는 단어는 모두 다 갖다 붙여놨는데 지들도 좋은 건 아는 거죠. 그런데 자유평등, 공정, 민주 뭐 이런 걸 경험해 본 적도 없을 친구들이 중국에서 무서워도 감히 시도도 못할 짓거리를 영국 땅에서 히히덕거리면서 애국한다는 생각으로 저짓을 했던 거겠죠. 자유평등, 공정, 민주, 법치 뭐 이런 단어들을 감히 중국이 영국에서 영국인들에게 가르치려고 드는 겁니다. 뭐 이렇게 써놓으면 영국인들이 저 중국어를 보면서 감동하고 감화돼서 중국에게 급호감을 가지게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한 걸까요? 아니면 영국 유학 중에 봤던 저 영국 가치관이라는 것보다 중국 사회주의 가치관이 더 위대하다, 뭐 못하지 않다라는 걸 알리고 싶었던 걸까요?
好事总会发生在下个转弯，祝大家愿望都一一实现。
그리고 또 하나, 이미 이 세상을 떠난 거리 미술가였던 마티의 작품만은 아무도 손대지 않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었는데 이 중국인들은 이것조차 무시하고 마티의 작품마저 지워버렸습니다. 싸그리 흰칠을 하고 중국어를 싸질러 놓은 거죠. 그리고 나선 아주 겁나 쿨한 척 영상도 남기고 사진도 찍어 글을 올립니다. 저게 지들 딴에는 엄청 멋진 또 뽀대나는 애국질이라 생각을 했을 겁니다. 또 자랑을 하고 싶었을 겁니다. 역시나 이 모질이들의 행동에 중뽕이 차올라버린 중국 네티즌들은 극한의 감동을 느끼는 중입니다. 런던 왕립예술대학에 다니고 있는 중국 유학생 몇 명이 런던 길거리에 사회주의 핵심 가치관을 써놨어. 아주 보기 좋지 않냐? 쟤들이 중국에 아주 작은 충격을 주고 있네. 보기 좋은데 이게 최근 소식인 거야? 저번 주말에 있었던 일이래. 벽에다가 저렇게 써놓긴 쉬운데 사람들 마음에 새기기가 쉽지 않지. 어렵지 않아. 난 공사장 담벼락에 써져 있는 사회주의 가치관을 봤어. 근데 가만히 보다 보니까 울컥 눈물이 나오더라. 정말 잘 썼다. 근데 저 스물네 개 글자가 다른 나라 가치관에도 부합하는 거잖아. 저걸 영어로 번역을 해놓으면 딱 좋은 영향력을 주는 그런 내용들이지. 글 공유해줘서 너무 고마워. 난 주저없이 좋아요 눌렀어.
음, 이런 좋은 글 공유해줘서 고마워. 나도 과감하게 좋아요 눌렀다. 지금 반중 조직에서 중국 유학생들 신상을 다 까발리고 있어. 저기 써진 핵심 가치관에 대해서 영국인들이 한번 논평을 해봐라 그래. 어떤 단어에 문제가 있다는 거야? 니들이 한번 말해보라고. 근데 단어는 문제가 없죠. 근데 평양냉면 먹는 법도 제대로 모르면서 전문가인 척 다 아는 척 하는 게 가짜나서 그러는 거죠. 야, 영국 니들이 민주 자유 뭐 그렇게 외쳤잖아. 근데 왜 우리한텐 그런 말을 허락 안 해? 서양 애들은 너무 이중잣대야. 민주 자유를 무기 삼는다니까? 아니, 천안문에서 핑핑이한테 먼저 그렇게 민주자유를 외칠 용기를 가지고 나서 그 다음에 영국한테 따져야죠. 우리의 자유라. 지금 저 벽에 현재 근황을 누가 공유해 줄 수 있겠어? <laughs> 영원히 계정 폐쇄당할걸? 난 처음엔 그냥 그림 없는 벽에다가 저런 짓을 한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 그림 다 지우고 저 짓을 한 거면 어, 남에 대한 존중이 좀 부족한 게 아닐까? 저기에 있는 모든 단어들이 세상 이치에 맞는 말인데 뭐가 문제야? 어, 그니까 맞는 말이긴 한데 니들이 할 말은 아니라는 거죠. 정말 니들이 난놈들이면 중국에 들어와서 똑같이 그려봐라. 잡혀가나 안 잡혀가나 한번 보자. 그래피티 자체가 용감한 표현이잖아. 평등하게 표현을 하는 거지 뭐가 문제야? 저 서양의 노예것들이 다급해하는 걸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아. 왜 지금은 표현의 자유, 창작의 자유를 말하지 못하는 거지? 창작과 표현의 자유는 환영을 받지만 니들의 그 사상교육 세뇌는 사절인 거죠. 에휴, 그래서 나중엔 저게 어떻게 됐는데 감히 최신 근황 또 올릴 수 있냐? 어휴, 그럼 걔는 계정을 버리겠다는 거지. 근데 영국에서 이런 짓을 벌인 중국 유학생들은 어떤 애들인 걸까? 어떤 중국 네티즌이 런던에서 똥칠을 한 저 중국 유학생 중에 한 명을 일컬어서 이런 댓글을 남깁니다. 아휴, 저 친구 인품이 엄청 엄청 특별히 개판이지. 난 같은 해 졸업했던 학교 친구야. 또 방금 언급된 이 유학생은 자기 얼굴을 저 독일인에 비유하는 예술을 선보이는 게시글을 올린 적도 있고요. 또 계속해서 놀라운 증언들이 튀어나옵니다. 그러니까 네 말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절강성에서 배달음식 수차례 훔치다가 걸려서 행정처벌을 받았던 애라는 거잖아. 근데 관련 자료가 있어? 진짜로? 네 말이 진짜라면 아, 이 스물네 글자 써대는 게 쪽팔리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댓글을 본 중국 네티즌 수사대가 이 모질의 행정처벌 결과 내용 공개를 구해왔습니다. 범죄 증명서죠. 아주 작은 글씨로 사천팔백 원짜리 배달 음식을 훔쳤고 또 수박 음료 이천육백 원짜리를 하나 훔쳤다고. 음, 중국에선 사람들이 주문한 배달 음식을 자유롭게 훔쳐 먹었으면서 영국까지 나가서 중국인들이 우러러본다는 중국 사회주의의 가치관을 선전하고 다니고 있는 게 이것도 나름의 저항 정신인 걸까? 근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친구의 이런 이중적인 행태는 절대로 중국식 가치관에 부합하는 일입니다. 중국조차 자유, 정의, 민주, 법치, 문명 뭐 이런 거 지들 가치관이라고 큰 소리를 치지만 자유란 놈은 퇴학을 당했고 당신이 앉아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보고 나서 법 집행을 하는 법치, 또 민주란 놈은 동네 개이름이 됐고 문명은 꿈에서나 부르는 이름이니까. 그렇게 평소에 중국에서 보아오던 게 그런 거였으니까 배달음식 훔치고 또 외국 나가서 애국질 하는 거 아주 중국적인 가치관에 부합하는 짓입니다. 아무튼 이 중국 애국자들의 똥칠에 이 멋진 벽화는 이렇게 중국 냄새가 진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영국 현지에 제정신 박힌 수많은 예술가들은 이 소식에 빡쳐했고 바로 행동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주 마음 따뜻해지는 예술적인 대화가 오고 가죠. 민주라는 단어에는 민주는 없다. 사공사 자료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애국이란 단어에는 난 애국을 하기 위해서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라고 써뒀고, 우호라는 단어에는 유월 사일 천안문을 기억해라. 또 그 옆엔 신장에 자유를 주자라고 써놨고, 법치란 단어 위에는 쇠사슬을 둘러놨네요. 또 천재지변은 없다. 오직 인재만 있다라고 썼고, 평등이란 단어에는 평등은 없다라고 써놨고, 핑핑이 사진에 무료 재교육 캠프 뭐 이런 걸 예쁘게 붙여놨네요. 그리고 한쪽 벽엔 중국에서 벌어졌던 역사적인 비극의 그 날짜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자유는 철창행에 가있고 중국의 자유는 없답니다. 뭐 그렇게 써놨네요. 그리고 마지막엔 콩사탕 엿드세요라고 친절까지 보이고 있죠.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중국 유학생들의 이 만행에도 영국인들은 아주 해피합니다. 여름 받았겠지만 이걸 즐기고 있는 중이죠. 중국 애들이 저 애국이라고 써놓은 저 단어 앞에서 아주 해피해 하시고요. 중국 유학생들이 외치는 자유라는 단어 앞에서 함박 웃음을 짓기도 합니다. 역시 민주와 자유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선진 국민들이죠. 그래서 최신 근황을 올려달라? 뭐 감히 그것도 올릴 수 있겠냐라고 물었던 댓글이 있었는데, 네, 여기 한 네티즌이 최신 근황이라면서 민주는 없다, 사공사 not found 이 사진을 웨이보에 올렸다가 커뮤니티 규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당신 계정을 폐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이렇게 한 대 맞았습니다. 근데 자유와 평등의 중국에선 당연한 엔딩이죠. 이제 중국 유학생들이 쌓아놓은 저 말 같지도 않은 중국 사회주의 핵심 가치관 열두 가지가 세계인들에게선 어떤 취급을 받고 있는지 깨닫는 좋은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가 됐다면 아주 깔끔했을 텐데 아쉽게도 그러진 못하네요. 저 뻘짓거리를 기획을 했다는 한 중국인 남성이 남긴 글입니다. 다들 고마워. 내 채널은 살아있고 그냥 약간의 제약을 받고 있나봐.
런던 동부의 스물네 개 중국어. 우린 이걸 두고 고민을 했었고 현재 그래피티 아티스트들한테도 물어봤는데 그들 모두가 여기에 자유롭게 칠해도 된다고 그랬어. 법적 문제도 없음을 확인하고 행동을 했단 말이지. 그리고 내가 기획자니까 내 친구들은 괴롭히진 말아줘. 그리고 만행을 저질렀던 당시의 그 사진엔 중국인들 뿐 아니라 적지 않은 외국인들도 좋아라 하면서 저러고 있었습니다. 중국 애들이 쓴 저 단어의 번역 설명만을 들었다면 그냥 당하는 거죠. 하지만 저 단어를 쓰려고 했던 의도를 알았다면 분했을 겁니다. 근데 혹시라도 저 열두 단어의 의미와 의도를 알고 있었다면, 그 의도를 알고도 함께 참여를 했던 외국인들이 있다면 혹시 간첩인가? 참고로 중국에서 간첩 신고는 포상금 구천만 원입니다.
哎，等一下，什么是行走的五十万？
行走的五十万，了解一下。据规定呢，公民举报间谍行为对侦破间谍案件起重要作用的，最高奖励五十万元。间谍其实就潜伏在我们身边，他有可能就是你下班回家途中擦肩而过的一个路人。如果你在一些军事禁区看到有人拿着录像设备形迹可疑，或者是连续在网上发表不当言论，那么很可能就是行走的五十万了。